안녕하세요. 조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이번 시간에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5일 전에 찍어 올리면서 매수가 밴드를 요렇게 드렸는데, 자, 지금 급등을 해서 또 찍게 됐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 가시고요. 제가 채널을 새롭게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자, 앞으로 많은 시청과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좋은 정보 전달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이때 말씀드릴 때 엘리어트 1파동을 날리면서 AI 본대장이 됐다. 자, 그리고 우량한 평가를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윙 코인, 최고의 스윙 코인으로 제가 찍어줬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2파 조정이 나왔을 때 이때 이 타 채널에서 계속 추천을 여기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3파가 나와야 정상인데 비트코인 시황이 안 좋아지면서 빌빌거리면서 횡보를 했단 말이에요. 박스권을 그렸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지금 현재 다시 눌림목 나올 때 제가 공략을 해라. 10,000원 이하는 무조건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급등을 하면서, 자, 1차 단기 목표가로 제가 11,000원을 드렸는데 지금 11,350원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1차 목표가는 달성했고 2차 목표가는 제가 12,000원 드렸죠. 자, 여기까지도 분명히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스윙 목표가는 13,000원, 그리고 여기를 뚫게 되면 다시 한번 4차 목표가를 잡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제가 지금 5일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어디까지 갈까 매수 타점과 목표가는 그랬는데, 자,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10,100원에서 그리고 9,850원까지 제가 매수가를 드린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영상만 잘 따라 하셔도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거래량도 이제 살살 증가가 다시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발생한 거래량, 누적 거래량, 세력이 엄청나게 담은 이 거래량은 거짓말을 치지 않는다. 자, 축구 골대 거래량이라고 해서 여기만큼 거래량이 터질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지금 또 늦지 않았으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눌림목 공략, 자, 아주 높게는 11,320원에서, 자, 그리고 지금 낮게는 9,960원 정도까지를 분할로 여러분들이 최대한 유리하게 모아 가시면 다시 한번 눌렀다가도 가버릴 수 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뚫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지금 확 질러버리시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조금 사놓고 좀 전에 말씀드린 그 구간에서 분할로 모아 가시라는 뜻이고요. 자, 분명히 이렇게 되면 3파의 상승이 나오게 된다. 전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자, 지금 stochastic 지표에서도 골든 크로스를 며칠 전부터 만들면서 상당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월봉의 모습도 지금 현재 바닥에서 완전히 1년 이상을 체류하게 되면 급등을 한다 그랬는데 전형적인 스탠다드 패턴을 볼 수 있고요. 자, 지금 현재 65,000원까지 찍었는데 엄청나게 급락을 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거래량이 두 달 전에 사상 최대 거래량이 월봉 기준으로 터졌습니다. 이 말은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했다는 것이고, 자, 그리고 나서 저번 달에 좀 눌러줬어요. 저번 달에 이렇게 눌림목이 좀 나오고 이번 달에 지금 현재 거래량이 이렇게 축소가 됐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축소가 되면서 양봉을 띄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러 간다는 것은 매우 힘이 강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말로 스윙 목표가가 아까 말씀드렸던 13,000원을 뚫게 되면 자, 2만원까지도 한번 중기 스윙으로는 볼 수 있고 나아가 3만원, 4만원 여기에 매물대가 굉장히 큽니다. 이쪽까지도 한번 중기 스윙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게 월봉상 지표예요. 참고해서 잘 진행하시고 지금은 그래도 아직 완전히 금리 인하가 돼서 금리 인하가 완전히 단행된 건 아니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는 그러한 소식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시황이 어떻게 또 변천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 코스로 먹튀먹튀를 하면서 금리 인하 소식이 나왔다 그러면 그때 돼서 제대로 따라붙어도 늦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매할 때 항상 주의를 하시면서 지금은 세력들도 지그재그로 눌러가면서 이렇게 올리는 그런 패턴이라는 것을 참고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은 이 블록체인 추상화라는 타이틀을 내걸고 있습니다. 지금 홈페이지를 만들었는데 니어 프로토콜 체인 추상화 infrastructure 요것을 지금 구축하겠다는 것인데 이것이 개발자가 사용자와 모든 블록체인에 걸쳐 확장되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도록 서포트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말해서 이 mainnet을 제대로 구축을 하겠다 그런 의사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니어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기업이 정말 살펴보니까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에 의해서 상당히 신뢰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기업이 지금 알리바바, 아비트럼, 코스모스, 자, 이건 레이어, 구글, ICC, 마블엑스, 폴리곤 등이 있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유명한 기업들이 포진돼 있죠. 자, 물론 이 기업들이 모두 직접적으로 니어 프로토콜과 연관된 것은 아니겠지만 이 니어 프로토콜이 해당 기업들의 솔루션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니어 프로토콜의 기술을 지원하는 그런 수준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또 AI와 이 블록체인 간의 이 대규모 융합을 지금 한다는 그러한 폴 로스킨 CEO의 지금 말이 있었기 때문에 이 AI와 블록체인의 대규모 병합이 있을 경우에 엄청난 파장 효과가 생기고 기술 혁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니어 프로토콜은 뭐 훨훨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혹여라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혼자서는 도저히 수익을 못 내겠다, 정밀한 무료 코칭이 필요하다, 또는 이 설명드린 니어프로토콜 코인 외에도 보유 코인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사항이 있으시거나 매수 매도 목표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자세한 무료 코칭이 필요하신 분들, 자, 그리고 이 시장 상황이 어떻든 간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 매일 이렇게 추천받았으면 좋겠다. 계속적으로 지금 먹튀먹튀를 해나가야 되는 아직은 그런 시장 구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5월 2일 날 지금 파워 레조로 20% 수익 드렸고, 자, 그리고 골렘 또 20%, 그리고 5월 3일 날은 헤데라, 자, 그리고 10%죠. 5월 9일 날 지금 현재 하이브 20%. 자, 이렇게 계속적으로 단기 종목을 먹튀먹튀 하는 것도 지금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한 달에 한 개 정도 드리는 조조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으로 손실 복구 여러 번 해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손실 복구 시스템도 여러분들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손실 보신 분들 꼭 수익으로 전환하시기 바라고요. 자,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조조코인의 실시간 쌍방향 정밀 코칭 시스템에 여러분들 적극 참여하셔서 저를 100% 활용하시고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해요. 자, 5133-4788 이 번호로 조조라고 두 글자만 딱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적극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